자, 다음 방정식 이것이 나타내는 도형이 원일 때 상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도형이 원이 되는지 한번 해보죠. 그러려면 표준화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 주시고 1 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요거 두 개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 주시고 또 빼기 1 하셔야 되겠죠. 그러고 또 플러스 k가 있네요. 그러면 y-1 제곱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를 넘겨주시면 2 마이너스 k가 되겠고요. 얘가 이제 원이다 라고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중심은 1,1이 되는 거고, 반지름은, 반지름 제곱짜리가 얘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원이 다음 그래프가, 다음 식의 그래프가 나타내는 도형이 원일 때, 근데 이게 원이 될지 말지는 사실 중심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반지름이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2-k 얘가 0보다 커져야 반지름에 뭔가 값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k는 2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